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남공주보살입니다. 자, 오늘은 간단하게 저희 대선 있잖아요. 이제 그런 분들의 인물적인 또 공인사, 우리가 위에서 또 이렇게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관상이 또 중요하잖아요. 그리고 또 운도 중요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느낌대로, 물론 막판 뒤집기가 있어요. 또 흐름도 있겠지만 요즘에 또 뭐 무슨 어디 땅 문제 때문에 막 시끄럽고 막 이러잖아요. 뭐 돈을 뭐 몇천억을 어떻게 뭐 했니, 뭐 은희기를 했니, 어쩌니 저쩌니 이런저런 말들도 돌지만 항상 보면 저는 그래요. 일 등은 정해져 있는 것 같고요. 일 등하고 꼴등하고 사이에서 그 중간에 역할을 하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대립이 되고 마찰이 된다고 보거든요. 자, 윤석열 씨. 참 이분은 어떻게 보면 천운이죠. 저희가 봤을 때 정말로 하늘에서 내린 운이시죠. 어떻게 보면은 생각지도 않았던 분이 길을 지나가다가 우리가 그러잖아요. 금은보화를 만나는 것처럼, 말 그대로 로또를 맞는 것처럼 해서 행운수, 횡재수 다 들어오신 분이에요. 근데 이분 또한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분은 아직 때가 안 되신 것 같아요. 조금 덜 익으셨고요. 조직이 좀 약하신 것 같고, 내가 좋아하는 어떠한 그런 지지층이든 나를 도와주려는 사람이든 물과 기름이 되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죠. 사람 인자, 여자의 받침, 여자의 내조와 역할이 좀 약하신 분이에요. 이 윤석열 씨는. 그래서 이분도 또한 사실은 시간이 조금 흐름이 지나야지만 뭔가 본인이 상황이 달라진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분이라고 저는 이렇게 보고요. 자, 지금 제가 이렇게 느낌대로 그냥 제가 티비에서 보던 얼굴 그 관상대로 그냥 짤막하게 여러분하고 같이 느낌을 공유하고 싶어서 제가 또 이번 영상은 이렇게 편하게 한번 찍어봤습니다. 자, 윤석열 씨 여기까지 봐드렸고요. 자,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봤을 때 제일 일 등이 일 순위가 이재명 씨라고 다들 그렇게 흐름을 보고 있고 그렇게 아시는 걸로 아는데, 자, 이재명 씨 참 운이 좋으세요. 정말 말 그대로 우리 하늘에서 내리는 운, 대운, 천운 정말 다 들어와 계세요. 그리고 이분 지금 계속 막 시끄러운 게 어제 오늘 그런 거 아니잖아요. 우리가 봤을 때 뭐 한 이 년 전? 사실은 뭐 작년부터도 지금도 마찬가지고, 뭐 가족간이 됐던 이분이 뭐 어떠한 땅, 땅이 됐던 아니면 미투가 됐던 금전적인 게 됐던 되게 시끄럽잖아요. 그런데도 이분 자체는 나오면 뭔지 모르게 우리 옛말에 그런 거 있죠. 주는 것 없이 좋은 사람, 주는 것 없이 정이 가고 끌리는 사람, 뭔지 모르게 똑똑해 보이고 잘할 것 같은 사람.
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워낙에 본인 머리도 좋으시지만 운도 타고나신 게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있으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천운대운이세요, 이런 분은. 그러니까 줄을 지금 그랬잖아. 잘 서면 내가 일 등이냐 아니면 꼴등이냐 기로잖아요. 어차피 투표도 마찬가지 결과잖아요. 그래서 저는 봤을 때 이런 대선도 저희가 물론 결과를 보지만 저희가 투표를 하지만 본인들이 타고난 것도 있고 만들어진 것도 있다고 보기 때문에 뚜껑을 열어봐야지 알겠죠. 하지만 이분 네 분들 중에서 제가 봤을 때 그래도 제일 기운이 많고 좋으신 분이 저는 이 씨라고 봐요. 그래서 오늘 제가 간단하게 이분들 이렇게 해서 명백하게 느낌대로 제가 어떤 이분들 뭐 사주는 뭐 정확히 모르니까 그냥 관상으로만 느낌으로만 여러분한테 이렇게 대화하듯이 제가 이렇게 또 설명을 해드렸어요. 제가 봤을 때 뭐 빨간색이다 파란색이다 뭐 검정이다 하얀색이다 다 떠나서 이 뿌리 없는 나무는 없다고 봐요, 저는. 그러면 아무리 지금 저희가 당이 다 있고 어떤 조직이 갈려서 저희가 오 대 오 패싸움을 한다고 해도 그 중에서 뿌리를 뽑을 수는 없다고 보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일 등이 있잖아요. 그러면 이 등 있고 꼴등이 있듯이. 그래서 운은 정해져 있다. 거기에 저는 집중을 두기 때문에 자, 여러분들도 이제는 다음 달이고 일월 달, 이월 달 뉴스나 흐름을 보시면 달라지실 거예요. 정해질 것 같아요. 저는 옛 것을 저희가 뽑아서 다 뿌리채 뽑을 수는 없다고 보기 때문에 거기에 한 표를 드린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윙윙하셔서 참고하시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 각 가정마다 또 하시는 일마다 상업 영업마다 다 잘 되시기를 제가 기원하고 또 기원해서 저는 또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